네, 밥 먹었어요, 저. 오늘 밥 먹고 켰어요.
좋다.
<laughs> 아니, 물 안 먹은 것 같아. 물 주워서 먹죠? 그냥 자급자족하자.
물 안 먹은 것 같아.
뭐야, 이거? 찌뽀. 아, 지포라이터. 비 가려주는 추가 파츠.
Пацаны, окружение!
뭐야? 버그야?
Страшно тебе, сука!
아니, 뭐임? 씨, 왼쪽에도 있다.
Вон он! Хуйло, вот хуйло! Конец тебе! Давай, мочи!
고통인데? 고통은 뭐야?
너 죽을래, 씨발 새끼야!
아, 나 물. 나 물 안 먹어서 이러는 거야? 아씨.
Вот он!
요거. 맞지? 맞지. 물. C8 물. 오, 찾았다. 한도. 와, 뒤집 뻔했다. 주워졌다. 와, 나이스. 주유소 쪽 들러서 나올라나? 무시하고 옆쪽 문으로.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발소리가.
Ну, пожрать бы, конечно, вообще не помешало бы это.
음료수라도 하나 없나? 음료수라도 하나 없을까?
잠깐만. 씨. 뒤집 뻔했다. 여방에 있나? 아, 유저 있는 것 같아. 무조건. 유저 쪽, 유저 있는 방향이라 이거 못 나가겠는데? 저는 못 모았고.
Ах ты ебагло!
잘못 찼음. 아, 씨. 아, 이 새끼 뭐야, 백금샷.
와, 진짜 잘 맞춘다.
Кепка, кепка! Вали кепку!
잠깐만, 잠깐만. 좆됐다. 아.
Ах ты ебагло!
살아라, 살아라, 살아라. 나 왜 치료하냐, 근데? 나 왜 치료하냐, 근데? 진짜 대단한 새끼다, 너는. 어디 갔어, 씨발.
逃げるんだよ。
쌩까, 쌩까, 쌩까. 열려있길 바래야 되는데, 진짜로. 6분, 6분. 씨, 영화다, 이거 영화야. 조졌는데, 이거. 아, 진짜 물 안 마신 스노우볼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먹으면 되지 라고 했는데 자급자족하자. 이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? 단 열려있으면 죽는 거잖아. 아,
나다 이 씹새끼야.
Вали хуй!
씨발. 꺼져.
됐다.
Вон он, блядь!
진짜 제발. 진짜 제발.
조심하세요.
열려있어라, 그냥. 제발 좀. 열려있어라. 열려있어? 아, 씨! 아, 나 아깝다. 에이씨. 야, 일로 와봐.
Да вот!
아. 안 돼, 진짜로. 아, 진짜로.